아, 역시 경찰은 다르네요. 근데요, 저 정말 연필 한 자루도 훔친 적 없어요. 거짓말도 누구에게 상처를 준 적도 아무 짓도 한 적 없었다고요. 착하게 살면 엄마가 돌아올 거라고 그렇게 믿으면서 살았거든요. 신이 실수한 거라고 생각했어요. 아니, 그렇잖아요. 신이 무작위로 인간을 벌할 리가 없잖아요. 근데 그게 진실이더라고요. 고지를 받은 순간부터 매 순간 숨을 쉴 때마다 공포에 짓눌렸어요.